여러분들 강의가 있어요. 저희 문, 어, 어 오랜만에 보니 보니하니 아니고 어 어 보니하니인데.
아, 보니하니. 자, 돌려 돌려 돌려.
아, 그러면 돌려 돌려 그려봐요.
자. 그래.
아, 즉석에서 하나요. 알았어요.
어, 이거 네임펜 아니야? 이거 안 나오는데 잘? 자, 여러분들 시력이 다
어, 저기 저기 안, 안경. <laughs> 배틀그라운드 안경 주워 빨리.
자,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어, 잘 나오네.
네. 자, 오늘 오랜만에 보니하니.
네, 여기 엠제이 형.
네.
복근. 아, 보이죠?
안 보여! 보여!
읽어드릴게요. 엠제이 복근, 사나 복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예요?
그냥 일단 적는 거예요. 어, 아, 뭘 적으면 좋지?
가복근.
좋아요. 비니 애교.
귀여워.
그리고 아로하 애교.
아, 왠지 이게 걸릴 것 같은데 나.
왜요? <laughs> 바뀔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자, 돌려 돌리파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아, 직접 돌리시는 거예요?
네, 제가 이게.
아, 궁금하다. 뭐가 될지. 자, 자.
다 같이 외쳐주세요. 다 같이.
자,
하나, 둘, 셋. 돌려 돌려 돌리파.
Oh my God.
아로하 애교가 나왔어요.
아, 이거 걸리면 무조건 해야 돼요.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아니, 그러면 단체로 하실래요?
이거.
대표로 한 명 하실래요?
네, 대표로 한 분 하실 분.
자, 대표로 자신 있다.
자, 손. 아, 용기 있는 분이 필요해요.
용기 내 고백할게라는 가사 알죠?
어, 어, 손 들었어요. 아, 두 명인데요?
아, 가위바위보 하셔야 돼요.
자, 가위바위보 손 위로 딱 드시고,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둘이 사겨요?
어, 둘이 천생연분인데.
야, 어, 둘이 계속 똑같은 거 내고 있어요.
네. 그러게요. 자, 가위바위보.
아, 어, 이겼어요.
이겼어요?
자, 일어나주세요.
자, 그러면 형이, 형이 다녀오죠.
아?
형이 저기 있다서 딱 이거 갖다 대주세요.
아, 갖다 아, 마이크.
네, 마이크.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안녕하세요.
자, 일단 성함과 나이 그리고 어디 사시는지.
네. 자, 그러면은 제가 뒤로 갈게요.
악어와 애교가 당첨되고.
애교, 애교가 당첨됐습니다.
엠제이 오빠 좀 가려주세요.
네? 아, 좀 더 크게 부탁드립니다.
큰게요. 엠제이 오빠 좀 가려주세요.
어호.
아, 어떡해. 엠제이 오빠 좀, 좀 가려주세요. 가려.
엠제이, 아, 형을 가려달라고요?
제 얼굴을 가려달래요.
아, 이거 괜찮네. 돌려 돌려 돌려.
자, 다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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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주세요.
또 해요?
네, 또 해야 돼요.
아, 그럼 여기 아, 여기 보드막 있네.
재밌네.
저기 있는 거.
재밌겠어.
엠제이 형, 엠형,
뭐, 뭐.
그리고 여기는 라키의 춤, 여기는 비니, 비니의
노래! 노래!
문우의 춤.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로하로 가요. 하나는 아로하 해야 돼요.
아, 아로하의 춤.
그만해.
자, 지금 이게 돼 있어요.
아, 네.
라키 춤, 엠제이 형 성대모사, 비니의 노래, 아로하의 춤 자, 아, 뭐가 걸릴지 이번에 정말 궁금한데 한번 돌려볼까요?
비니의 노래, 춤 있어요. 아, 뭐가 걸릴까 궁금하네. 네, 돌려주세요. 자, 다 같이 해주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아, 바로 비니의 노래가 나올 뻔했는데 아로하의 춤이 나와버렸네요.
아, 아쉽게도 어쩔 수 없죠. 그럼 단체로 추실래요?
자, 혼자 출 사람 저기 있어요.
같이 하실 분 어, 어, 저기 저, 저 춤. 와, 춤?
네, 어떤 춤에 자신 있나요?
아. 자, 자, 자신 있는 춤.
네.
어, 귀여운 춤이 있고요.
네, 장르는 네, 마음대로
하시면 뭐, 뭐, 뭐.
네, 마음대로 끼우시면 안 돼요.
아무데나
자, 귀여운 춤, 멋있는 춤, 섹시한 춤, 딱 중에 뭐 하나 쳐주세요.
네.
어느 어느 걸 주시겠어요? 귀여운 춤.
자, 어, 이번에는 비니가.
자, 자, 자. 제가
네, 비니가 가서
제, 왜, 예, 아, 가서 보고 오라고요?
이러고 얘기하면
보고 와야 돼요. 자, 자, 비니가 갈 네.
이걸로 얘기해. 이걸로 얘기해 사나요?
아, 여기 어디 어디 계시죠?
비니한테 애교춤을 보여주시면 돼요.
네, 애교춤을 보여주시면 자.
네.
네? 아, 뭐 서서. 아, 여기 어디 어디 계시죠?
비니한테 애교춤을 보여주시면 돼요.
네, 애교춤을 보여주시면 자.
네.
네? 아, 뭐 서성도 좋죠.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
자, 쳐주세요, 빨리.
귀요미송, 귀요미송.
귀요미송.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그죠?
비니가 노래를 불러줘.
오, 육, 칠, 일 더하기 일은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네. 귀요미. 쭉쭉쭉쭉
아, 아, 우리 아로하 팬 여러분들이 아주 다재다능한 우리가 오기 전에 이 돌려 돌려 돌리판 했는데 아쉽게도 아까 아로하의 애교와 지금 아로하의 춤이 나왔어요.
어, 네, 아, 함께하는 시간이었어요. 애교, 애교. 못 보셨죠? 아, 아쉽다.
이제
네, 근데 글씨 누가 쓰셨어요?
비니!
네, 상형 문제, 상형 문제.
글씨예요.
<laughs> 자, 이제 해주세요 해볼까요? 자, 이제 드디어 이제.